평행한 변이 두 쌍이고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이유는 아름답기 때문입니다.
좋아요. 또 도전! 도전! 진아.
평행, 평행사변형은 평행한 변이 두 쌍이고 어, 평행사변형이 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이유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.
또 도전! 통과 백 점! 용태!
그, 그.
불합격! <laughs> 준호!
평행사변형은 평행한 변이 두 쌍이라는 걸 배우, 배웠고, 그리고 또 평행사변형이 실생활에서 사용되는 이유는 아름다움이기 때문이라는 걸 배웠습니다.
통과! 세안이!
평행사 평행사변형.
불합격! <laughs> 한지우!
평행사변형, 평행사변형은 평행한 변이 두 쌍이고 실생활에서 평행사변형이 사용되는 이유는 아름다움이라는 걸 배웠습니다.